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대전 서구을에 출마한 진보신당 김윤기입니다. 어, 전 태어난 곳은 충남 논산이고요. 이제 대학 때부터 대전에서 살았습니다. 어, 어렸을 적부터 사람들 사는 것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학교 다닐 때도 정치하는 일에도 관심이 많았고, 이제 특히 뭐 노동자들이나 아니면은 뭐 재개발 지역에서 소외되신 분들이나 장애인분들이나 이런 사람, 이런 분들 삶에도 관심이 많아서요. 어렸을 때 그런 데 많이 쫓아다녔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람, 그런 분들이 소외되지 않고 우리하고 어떻게 하면 같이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게 됐고, 이제 이것이 사실 이제 법과 제도로 이제 좀 보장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고 정당 활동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제 제가 속한 정당이 패기는 있고 정책도 좋지만 이제 사람이 많지는 않은 정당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후보로 많이 출마하게 돼서 벌써 서구을에만 세 번째 출마하고 지난 지방선거 때도 대전광역시장 후보로 출마했었는데요. 이제 저희들의 정책과 그리고 그러니까 젊은 패기들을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진보정당 후보들은 이미 양당이 있는 상황이니까 좀 거친 말도 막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참 조심스러워가지고 저는 굉장히 세게 막 얘기했다고 해도 주위에서 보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순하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선거만 되면 뭔가 이제 다들 변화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도 보면 사실 당 이름도 바꾸고 막 색깔도 바꾸고 이러면서 다들 변화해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또 이제 국회나 청와대로 가면 그 전에는 변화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현실이 이게 문제다 이런 이야기 하면서 우리나라에는 야당과 여당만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당 무슨 당 이런 거는 야당과 여당이 되기 위해서 있는 것이지 정체성으로 특별히 의미가 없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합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만 해도 민주당이 시작해서 새누리당이 마무리했고, 그다음 비정규직법도 민주당이 만들어서 새누리당하고 재벌들이 잘 써먹고 있죠. 그다음에 뭐 외환은행 이게 뭐 국제 투기자본의 먹잇감으로 웃음거리가 됐었는데 그것도 뭐 두 당이 같이 한 거죠. 쌍용자동차 지금까지도 노동자들 계속 죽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두 당 입장이 같았거든요. 그래서 변화라고 하는 게 여기서 저기로 정권을 옮겨주고 의원을 옮겨주는 게 변화가 아니고 내 삶, 노동자 서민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떤 정치 세력에 갔을 때, 어떤 정치인이 의원이 됐을 때 변화할 수 있을 것인가를 보고 선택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늘 노동자 서민과 함께했던 사람, 그리고 늘 노동자 서민의 입장에서 정책을 만들고 함께 싸워왔던 그런 정당, 진보신당과 이제 김윤기가 이번에는 좀 서민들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 그런 변화의 중심에 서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전에 비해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열다섯 배가 올랐대요. 이제 거시지표로는 계속 성장하고 있는데 살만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별로 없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별, 별로 없고, 양극화가 문제인데요. 물론 요즘 이제 복지 공약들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노동정책이 변하지 않으면 저는 양극화 문제 해결할 수 없다고 보고요. 우리 지역에서도 뭐 최근에 롯데백화점 문제도 있었고요. 저기 뭐 키스티의 문제도 있었는데 대략 전국적으로 보면 한 팔백오십만 정도의 비정규직 노동자가 있다고 해요. 우리 지역에도 제가 뭐 이제 통계는 정확하지 않은데 한 오만 정도 수준의 이제 비정규직 노동자가 있습니다. 이분들 십 년을 일해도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월급 같죠. 일하는 회사하고 노무관리하는 회사가 달라요. 그래서 임금 문제도 노동조건 문제도 어디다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정규직 문제 물론 다 해결하면 좋겠지만 첫 번째로 근로자 파견법부터 폐지해야 된다고 봅니다. 일하는 곳이 있는데 이 일하는 곳에서 임금이며 노동환경이며 이분들이 책임져 줘야 되는 게 맞는데 노무관리하는 데만 따로 두고 이 노동자들을 이중 착취하거든요. 노무관리 비용도 결국은 노동자들 임금에서 빼먹는 거고요. 그래서 근로자 파견법을 없애고 노동정책 비정규직 없는 방향으로 전환해야 양극화 문제 해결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게 선거 때마다 <laughs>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laughs> 이제 제가 우공이산 이런 말씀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를 더 붙였어요. 거기다 함께 살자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제 뭐 어리석게 살자 이런 뜻은 아니고요. 이 시대에 어리석게 사는 건 나만 생각하지 않고 경쟁하려고만 들지 않고, 그러니까 협동하고 연대하면서 서로의 삶을 나누는 것이 어리석게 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요. 함께 살자는 그 예전 평택에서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이 투쟁할 때 외쳤던 구호거든요. 근데 쉽, 아, 제가 볼 때는 아주 쉬운 거거든요. 내가 좀 더 많이 가진 분들이 한 발 양보하면, 혹은 뭔가 조건이 좋으신 분들이 한, 한 발 양보하면, 그 뭐 우리나라의 이미 조건은 세계적으로도 뭐 뛰어난 조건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그런 원리를 가지고 노동자 서민들과 함께 잘 살아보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또 어리석어 보여도 좀 꿋꿋하게 가보려고 합니다. 예. 이번에 이제 제가 선거 슬로건으로 건 게 발칙한 상상, 통쾌한 변화예요. 그러니까 발칙한 상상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조금 변화해서는 우리 삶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걸 지난 삼십 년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생각하지 못했던, 어쩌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소통하는 이런 과정이 선거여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소통의 결과가 우리 사회에 아주 통쾌한 변화로 우리 서민들이 살만한, 우리 서민들의 미래를 계획할 만한 이런 변화로 이어져야 된다는 면에서 이제 그렇게 정했고요.
이제 또 한 측면에서는 지금껏 제가 또 우리 사회에서 어쩌면 소외된 분들, 어쩌면 우리 사회의 근간을 이루었던 노동자 서민들과 함께 손잡고 살아온 사람이거든요. 아직 젊고 가야 할 길이 멀지만 그런 변화를 위해서 아무리 어려워도 노동자 서민의 손을 놓지 않는 정치인이 되겠다, 이런 약속 드리겠습니다.